아네오오오 어... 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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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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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벌스가 막 벌스가 나와야 멋있는 건데. 도대체 이게 누구야 묻는 사람께 적겠지. 명절 미운 친척처럼 명절 미운 친척처럼 친 명절 미운 친척처럼. 확실히 좀 긴장 확실히 좀 긴장한 것같긴 하더라고요. 정신차려. 영. 계속 하얘지고 있었어요. 애들 말다 맞아서 X도 나오는 거 아니었어? 이 생각에 했어요 그러다 나가면 이렇게 내적 갈등이 명절 미운 친척처럼 못말이넌 절대 뭐 했니? 그럼 왜 나왔냐? 나보고 퇴물이란다 난 동의하지 않아 자샤 누가 맞는지 보자 모두가 보는 앞에서 해줘라 심사 p 디 잠깐 좋잖아 시청률은 올라가 나 목걸이 나눴었지 이제 다시 차보자 솔직히 한번더 해줘야 해 마치 오바마 싱잉 랩 나도 좋아게 깨나 yeah. 달콤해 그래도 사탕 말고 든든한 식사도 해야 돼 위기는 숙표일 뿐 나는 금으로다 완전 너랑 싸울 시간 없어 3대 올려야 해 바보 내가 모레냐 따질 거면 차라리 말해 말어 네가 제일 존경하는 래퍼에게 물어가서 내가 태어난 이유는 도장 깨러 가기 위해 아래는 신경 쓰지 않아 항상 고기 위에 인맥 헤팍 테무로 쩔고 다 사기 치네 변명 필요 없이 비네 이 비네 앞에서 넘지 올려 뒤에서 내가리키네 정신 열렬, 정신 열렬, 널 터치 나이 낮아 씨에 일단 질러 후에 반성 내가 아직 이래. 재물 논자들은 이래 이제 평가 <목> 확실히해. 나보다 래퍼, y 나보다 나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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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보다 나보다 래퍼, 나보다 래퍼, y 나보다 래퍼 나보다 면다 좋은 여네이니 있을까 여기 내 고문장. 여기 내 고문장. 오, 오. 근데 제 발로 돌아 왔어. 나 멍청하지 않아. 14년째 버티고 있어. 보게 해 s 스티나처럼내빅 픽쳐. 의심하지만은 찐이 맞아. B형도 인정할 거, 일단 깡은 나야. Swings. 목걸이 가져가세요 잘한다 잘하네 the king of the k i n 무반주가 문제야 그냥 뭔가 엄청난 헤비한 코끼리 여덟 마리가 내 어깨 위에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싫어요 근데 넘어